네, 안녕하세요. 두피문신 17년차 대머리 대통령 디크리스입니다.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추려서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, 저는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제 어떤 경험을 토대로 해서 이야기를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. 보통 두피 문신의 유지기간에서 몇 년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두피 문신 유지기간은 5년, 10년이라는 건 없어요. 사람의 어떤 두피에 따라서 좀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이 피부를 보게 되면 맨 위에가 표피, 진피, 피하지방층이 있단 말이에요. 진피가 중간에 저희가 색소 다 거기 들어가거든요. 진피가 얼마만큼 좋냐에 따라서 유지기간이 오래 유지될 수도 있고 적게 유지될 수도 있고, 그 말은 무엇이냐, 이미 태생 자체가 그쪽이 탄탄한 분들은 오래 유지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. 색소가 어떤 인위적인 레이저 제거를 하지 않는 이상 색소는 없어지지 않습니다. 그렇게 따지면 유지기간이 굉장히 길겠죠. 반영구적이겠죠. 하지만 변화가 있다는 거, 컬러가 흐려지는 거죠. 근데 그 흐려지는 것도 얼만큼 진피가 탄탄하냐에 따라서 그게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두피 문신을 받은 업체에서 1년에 한 번씩 점검을 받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보통은 제대로만 했다고 하면 1년 안에 뭔가 급작스럽게 흐려지거나 그럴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. 1년 뒤에 점검을 받고 나서 바로 지금 좀 리터치를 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1년 뒤에 와야 될 것인지를 대화를 나누면서 연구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갖고 있는 본인의 고유의 진피 상태가 다 틀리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작업을 들어간다 하더라도 각자의 또 생활 패턴도 틀리고 하기 때문에 1년 뒤에 한 번씩 점검받는 거를 추천하고 싶습니다. 만약 제가 유지기간이 짧은 사람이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저는 가망이 없나요? 저 또한 두피 문신이 마지막이었거든요. 모발이식을 6번이나 받았잖아요. 마지막에 이걸 했는데 제 밭이 터진 거죠. 가장 만족도 높았던 게 두피 문신이었던 것 같아요. 유지기간 짧은 거는 아무도 몰라요. 의사분들도 모르고 저희도 몰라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저희 디블랙 같은 경우는 각 고객들마다 작업이 다 틀려요. 어떤 분은 3차에 끝나는 분도 있고 5차에 끝나는 분도 있고 7차에 끝나는 분도 있고, 색소도 농도가 다 틀리고 니들 깊이도 틀리고, 왜? 다 맞춤인 거예요. 빨리 흐려질 것 같은 분들은 그만큼 색소를 더 많이 주입을 해야 되고 깊이도 조금 더 깊이 넣어야 되고, 그만큼 많이 흐려지는 분들한테는 그만한 공정을 가지면 되고, 허나 경험이 없는 어쨌든 기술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 작업을 한 거가 어느 정도 유지되는지를 거의 모르실 거예요. 왜? 경험이 없다 보니까. 제가 말하는 전문가라는 건 뭐냐면 무조건 지금 했을 때 이쁜 게 아니고 내가 작업을 오늘 했다, 일주일이 지났다 했을 때 아, 이분은 이런 식으로 변화를 가져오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아는 분, 그리고 알아서 그 다음을 무엇을 정확히 해야 될지 아는 분이 저는 기술자라고 생각해요. 이것이 오래 유지되지 않을 거라, 뭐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? 이런 경우는 발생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제대로 된 전문가를 만난다고 하면 각자의 머리에 맞는 유지기간에 맞는 거를 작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궁금해하시는 거에 좀 답이 되셨나요? 자, 제가 앞으로는 조금 더 많은 어떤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현실적으로 제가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좀 제가 답을 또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Although it's not the last time, I wanna run for you tonight. Although it's not the last time, I wanna run for you tonight.